<laughs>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아, 오늘 아침은 새벽부터 바쁘네요. 일찍 일어나서 학습하고, 콧물이 줄줄 뚝뚝뚝 그냥 막 책상에 떨어지길래, <laughs> 타이레놀 하나를 먹고 들어가 1시간 정도를 푹 잤더니, 콧물이 좀 뚝 멈춘 것 같아요. 아이고, 제가 어제 작황을 영상에 올립니다. 어저께 엄마 바케스 갖고 오세요. 그래갖고 이웃마을에 신도 1위 예, 바닷가로 갔거든요. 그랬더니 거기 노 부부가 그냥 그 선창 안에서 낚시를 들여와서 자리돔을 낚더라고요. 우리 애는 저 바깥 바다에서 꽤 뱅에돔을 많이 잡았어요. 그래서 어르신들 아이고 좀 주세요. 그러길래 두 마리 예, 지치어도 한 마리 잡았길래 이거 가져가서 매운탕 끓여 드셔 하고 드리고, 갖고 오다가 우리 사촌 언니 큰 언니네 집에 또 드리고 저녁 잔뜩 얻어 먹고 동생이랑 집에 와서 아이고 저녁 내내 생선을 손질했어요. 그래서 꽤 씨알이 좋은 30cm짜리를 한 서너 마리를 잡아서 그거는 잘 손질해서 성탄전에 친척들한테 선물하려고 냉동했고, 요거는 25, 26, 27 되는 거 지느러미랑 다 떼고 요거 8마리는 여기 돌돔도 있어요. 요거는 딱 한 사람이 한 마리씩 이렇게 토막 쳐서 이렇게 살짝 칼집만 내서 무 놓고 아주 시원담백하고 칼칼하게 요거는 지리를 오늘 끓여서 이제 준비하려고 8마리를 따로 분류를 했고요. 요거는 자리돔이 아주 그냥 팍팍팍팍 뛰는 얘는 승질이 급해서 바다 밖에 나오면 싹 죽어요. 요걸 어떻게 할까? 요거 소금 절였다가요. 구워도 기가 막히게 맛있고 할머니들은 한 2시간 아주 그냥 아주 굉장히 폭삭하다 그래요. 가시채 그냥 파근파근하게 씹어 드실 수 있도록 졸여 잡수시는데 신선도가 좋아서 요거는 이렇게 회를 썰어서 회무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리돔 12마리 손질했고요. 요거는 이제 구이용이에요. 요거는 애뱅어라 그러거든요. 25 이하. 예, 그래도 먹을만 해요. 요런 거는 전부 이렇게 칼집을 내서 전부 비닐, 내장, 지느러미 깨끗하게 제거한 다음에 소금물에 다 씻어요. 씻은 다음에 여기다 배에도 앞뒤로 소금 간을 내서 하룻밤 재워놓으면요. 아주 간이 딱 알맞게 잘 절어지거든요. 요거는 구이용으로 한 열댓 마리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오늘 아침에 비가 왔어요. 비가 오고 나서 싹 날씨가 개고 찬바람 불면 어망에다 널어놓으면 참 잘 마르고 꾸덕거리고 맛있고요.
애가 저녁을 먹고 나더니 엄마 부시리 있나 가볼게요 하고 <laughs> 바다에 또 나갔어요. 그래서 예, 이 추운 바다에 무슨 부시리가 있겠냐 했더니 뭐 좀 잡았냐 하고 전화했더니 자기 전에 엄마 주무세요. 부시리는 하나도 없고 그 대신 바위치기 <laughs> 쏨뱅이 제가 잡아갖고 갈게요. 그래갖고 저녁에 제가 미처 손질 못해서 아침에 우리 애네 집에 가서 갖다가 요거를 싹 손질했거든요. 이 쏨뱅이는 약간 우럭과예요. 우럭과인데 바위 틈에 사는 락피쉬, 예, 바위 틈에 사는 생선인데요. 이게 가시는 머리가 굵고 눈이 이렇게 볼락눈처럼 커요. 그 다음에 여기 지느러미가 굉장히 많아. 그 손이 미끄러워. 예, 그래가지고 요것이 진짜 오리지널 볼락 같아요. 요것도 굽거나 예, 탕을 끓이면 참 맛있는 어종이고요. 쏨뱅이가 아주 그냥 잡히는 대로 물리는 대로 그 바위 틈에서 테트라포트 사이에서 요런 것들은 꽤 괜찮아. 요런 거는. 요 쏨뱅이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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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laughs> 예, 매매 손이 미끄러워서. 아, 쏨뱅이는 요거는 아마도 매운탕 끓이면 맛있을 것 같아. 그래서 전부 손질을 했고요. 요렇게 자잘한 쏨뱅이 세상에 요것도 다 잡았어. 놔주지. 예, 요런 것들은요 바싹 구우면 그 쏨뱅이 잘 잡는 아저씨는 기름에 튀기면 끝내줘요 그러는데, 아유 튀기려면 기름 튀고 막 그래. 요런 거는 예, 진짜 꾸들꾸들 소금에다가 말려서 프라이팬에 바싹 구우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하다가 오 진짜 수온이 알맞으면 뱅어들이 떠요. 그래가지고 찬 바다에는 애기 뱅어가 없고 큰 놈들이 바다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굵은 거 씨알 좋은 거를 한 세 마리는 3자 이상이고요. 두 마리는 거의 3자 28, 29 되는 거를 한 대마리는 아주 잘 손질해서 이제 그거는 선물용이에요. 이제 틈실한 놈들은 선물을 드리고 이게 중간 돔, 요 중간 뱅에돔 요런 거는요 딱 한 마리씩 지리 끓여서 드리면요 너무 좋아하셔요. <laughs> 맛있거든요. 지리를 얘가 짱이야. 아유, 오늘은 제가 바쁘게 생겼어. 얘는 널어서 말려가지고 어르신들 드릴 때는 어저께도 그냥 한 너댓 마리 구워서 드리는데 혹시 이 아까운 머리를 그냥 버릴까 봐서 머리를 구운 다음에 뚝뚝 잘라갖고 저희 동생하고 저하고 바삭바삭 다 깨물어 먹었어요. <laughs> 그리고 자리돔도요. 예, 요거 회치고 나면은 요 머리는 따로 소금했다가 구우면 바삭바삭 다 깨물어 먹을 수 있고 고소하니 맛있어요. 세상에 이 겨울에 이 귀한 자리돔, 요건 이제 배도 있고 무도 있고 쪽파도 있으니까 회무침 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예, 회무침해서 동생도 주고 이웃도 주고 우리 언니네 형부도 야, 니네 아들 언제 고기 잡아오냐 기다려요. 그래서 미역국도 끓여야 되고, 예, 빨간 매운탕도 한번 끓여야 되고 제가 바쁘네요. 예, 제가 오늘 아침에는 요 쏨뱅이, 밤에 낚아온, 제가 미처 밤에 만나질 못해서 아침에 가서 이른 새벽에 갔다가 요거를 정리하고 이렇게 자랑해 봅니다. 우리 아이가 제주도를 좋아하는 이유는요. 엄마, 바다에 가면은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걸 왜 안 잡아다 먹지? 얼마나 좋아. 누구랑 경쟁할 필요도 없고 자기만 부지런하면은 열심히 하면은 이렇게 풍성한 수확을 주는데 정작 잡는 애는 생선을 안 먹어, 안 드셔요. 참말로. 아이고, 제가 우리 아들 때문에 예, 항상 생선도 대하지만 손질하는 게 저희 업무가 됐답니다. 여러분, 오늘도요. 아, 바람이 불고 비가 온 후라 좀 날씨는 을씨년스럽지만 건강하신 하루 되세요. 저도 콧물이 쫄쫄 났는데 콧물이 좀 이제 날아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안녕.